어, 시작하겠습니다. 어, 민주당이 주도해 통과시킨 대통령 탄핵소추안에는 대통령 파면 요구의 핵심 사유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국회 활동 억압, 국회의원 정치인, 언론인 불법 체포를 시도하는 내란죄를 범하였다. 이는 위헌행위이므로 파면 결정을 해야 한다. 그런데 지금까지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과정에서 어느 것도 분명하게 사실로 드러난 게 없습니다. 대통령이 내란죄를 범했다고 주장한 핵심 증인이 바로 곽종근과 홍장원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민주당 유튜브에서의 증언, 수사기관에서의 증언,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의 증언이 모두 제각각입니다. 곽종근 전 특수사령관은 시간이 지날수록 내란몰이에 힘을 싣는 쪽으로 발언이 바뀌었는데 그 과정에서 민주당 박범계, 김병주 의원과 소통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 역시 계속 증언이 달라졌습니다. 특히 결정적 증거가 된 홍장원 메모의 경우 작성했다는 시간과 장소가 진술과 전혀 맞지 않는 사실이 씨씨티비를 통해 확인되었고 심지어 왼손잡이라는 본인의 주장조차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을 왜곡하고 기억을 조작해서 없는 물증을 만든 것이 아니냐는 그런 의혹을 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민주당이 탄핵 사유에서 내란죄를 뺀 이유가 탄핵 심판 속도를 높이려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실제로 내란 행위가 없었기 때문은 아닙니까? 민주당의 기획 탄핵, 사기 탄핵이라는 주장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헌재가 대통령 탄핵이라는 중대한 결정을 내릴 때에는 국민이 납득하고 수긍할 만한 충분한 증거가 뒷받침돼야 합니다. 그런데 현재, 현재까지의 상황을 보면 핵심 관계자들의 증언이 상충되고 논란의 소지가 너무 많습니다. 수사기관에서 증인을 오백이십 명이나 소환해서 조사한 것은 시간과 인력이 남아돌아서가 아닙니다. 아무리 작은 사실이라도 하나하나 명확하게 입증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헌재는 고작 증인 열네 명으로 계엄 당시의 전모를 파악하겠다고 합니다. 면밀한 심리 없이 마치 답을 정해놓고 판단을 서두르는 모습입니다. 이러니 우리 국민들, 특히 많은 이공삼 년, 삼공 청년 세대가 헌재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헌재가 추가로 증인을 채택하고 변론기일을 다시 잡은 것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하지만 대통령 측 신청 증인들을 기각했다가 다시 채택하는 좌충우돌식 진행, 대통령의 신문을 제한시켜 초시계까지 돌리며 발언을 막는 기이한 모습 등을 우리 국민들께서 똑똑히 지켜보고 계십니다. 헌재의 오판을 부추기려는 민주당의 행태도 비판받아 마땅합니다. 어제 이재명 대표는 Korean Killing Field가 열렸을 것이라며 대한민국 피바다 같은 자극적이고 터무니없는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민주당의 내란몰이 실체가 드러나고 국민이, 국민들의 반발이 커지자 어떻게든 상황을 반전시켜보려는 보려는 전형적인 왜곡 선동입니다. 헌재는 충분한 시간과 노력을 들여 왜곡된 사실관계를 바로잡아야 하고 민주당은 가짜뉴스와 선전선동을 즉각 멈춰야 할 것입니다.